지난 이야기. 무등산의 보물 지도를 발견한 까까꼬는 친구들과 함께 보물찾기 여행을 떠나게 되었어요.
까까꼬와 친구들은 정말 무등산의 보물을 찾을 수 있을까요?
하나 둘, 하나 둘, 힘내자 힘.
왜 이렇게 먼 거야?
힘내자.
그래도 날씨가 너무 좋아.
달리니까 신난다. 배고프다.
나도.
우리 걸어갈까? 계속 뛰어왔더니 힘들다.
여기는 어디야? 이렇게 멀 줄 몰랐네.
또보가 얼마나 더 가야 해?
거의 다 온 것 같아. 지도에 보니 사막지대만 지나면 돼.
하, 너무 덥다.
지친다 지쳐.
잉, 너무 졸려잉.
정말 배고파. 아이고야. 정말 힘드네.
이렇게 멀다니.
아이고, 세상이 빙글빙글 돈다. 오.
도대체 이 사막의 끝은 어디야?
힝, 다리 아파. 애들아 힘내, 다 왔어.
야, 너 자꾸 거짓말할 거야?
하, 너무 덥다. 어? 우와.
우와! 기꺼운 광주에 도착했어.
우와!
우와!
우와! 정말 우리가 광주에 왔어. 야호!
와!
우리 갈 수 있어.
빨리 가자.
조금만 더 힘내자.
이제 무등산만 찾으면 돼. 우와! 저것 봐! 저곳이 무등산이야.
뭐라고?
아, 저곳에 보물이. 히.
얼마 남지 않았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우샤, 우샤, 힘내자. 하나 둘, 하나 둘.
바위에 뭐라고 써있어?
또보가 뭐라고 써있니?
국립공원 무등산. 이곳에서부터가 무등산의 시작이야. 빨리 올라가 보자.
무등산은 비할 데 없이 등급을 매길 수 없는 아름다운 산이라 들었는데.
그런데 산이 왜 이렇게 황량한 거니?
글쎄, 이곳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저기 봐, 증심사 입구야.
증심사?
신라 헌안왕 사 년에 철감선사 도윤이 처음 세운 절이라고 해.
그래? 별걸 다네.
어? 누가 쓰러져 있어.
물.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물 드세요.
고맙구나. 너희도 보물을 찾으러 왔니? 이곳은 저주를 받아서 위험하단다. 무등산에는 생명을 주는 샘이 있는데 어느 날부터 사악한 능구렁이가 샘을 독차지하고 물을 오염시켰어. 그 후로 산의 모든 것들이 살아갈 수 없게 되었단다. 무등산에 찾아오는 사람들도 마구 잡아먹어버리지.
이 능구렁이는 사람의 냄새를 잘 맡는단다. 어서 돌아들 가거라.
할아버지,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보물을 꼭 찾아서 어려운 친구들을 도와야 해요.
그런 선한 마음에 담대한 정신을 가진 자라면 가능한 방법은 있지.
알려주세요, 할아버지.
무등산에는 거대한 삼 대 주상 절리대가 있단다. 서석대, 입석대, 광석대란다. 이 거대한 바위들에는 각각의 수호신들이 있단다. 이들도 생명의 샘의 영향을 받아 봉함되고 말았어. 이 길을 따라 가다 보면 넓은 공터가 있을 거다. 그곳에 가서 맷돌에 박혀있는 무쇠 방망이를 뽑아내거라. 그리고 수호신들과 함께 그 못된 구렁이를 반드시 혼내주거라.
찾았다.
뱀이 오기 전에 봉인을 풀어야 해.
뭐야?
뱀이다.
으아!
으아!
이걸 뽑아서 친구들을 빨리 구하자. 아, 으, 어? 뽑혔어.
안녕, 잘 잤다. 우리를 깨운 것이 너니?
응, 반가워. 내 이름은 까까꼬야.
난 입석대의 수호신 입석이.
난 서석대의 수호신 서석이.
난 광석대의 수호신 광석이. 우리는 무등산을 지키는 수호신이야.
뱀을 무찌르기 위해서는 뱀의 이마에 있는 검은 돌을 부서뜨려야 해. 녀석이 지쳤을 때 이마에 검은 돌이 나타나. 너가 들고 있는 그 방망이만이 깨부술 수 있어.
샘을 막고 우리를 봉인한 녀석이 왔군.
어? 우와.
뭘 먹고 저렇게 큰 거야? 그래도 우리를 이길 수 없지.
저 녀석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뱀의 머리에 검은 돌이 생겼어.
지금이야.
까까꼬, 괜찮아.
미안해, 무서워서 숨어 있었어.
정말 대단해.
탱고야, 힘들지 않아?
무등산 샘물을 먹었는데 말이야. 힘이 솟는군. 아.
우리 무등산에 다시 오자.
왜? 힘들기만 한데.
이제 저주가 풀렸으니 아름다운 무등산을 볼 수 있을 거야.
그래? 요즘 기력이 쇠한데 생수통이나 많이 가져와야지.